어떻게 왔네?
저 언제 와서 그냥 누가 안 온다고 그랬어.
왜 있어?
어? <laughs> 아, 오늘 아이고, 아, 정말 저 목사 저기 정동환 목사라고 알죠?
응?
정동환
동안 잘 모르겠는데.
안다 그러던데.
뭐.
그 사람 여기 회관.
기독교회관?
예.
어? 100주년 기념회관 거기.
예, 찬양반 모시고선 쭉 저거 했지, 저 누구지? 여기 무슨 교회야 그 이북서 나온 유명한 아, 한경진 목사.
한경직 목사? 영락교회. 영락교회.
나하고 국민학교 동기인데 지금 무슨
자, 그러면 저기
의장을 하대.
나중에 연락해.
김삼복 씨 여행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내가 적시에 왔구만.
네, 적시 오셨어요.
아, 이원택이 안 와?
뭔데?
그래서 내가 이걸 보면서
이원택이 그 만났어 예전에?
지금 올라오고 계셔.
저기 봤거든. 용인 사람이었던 거야. 그래서 용인은 사는 사람은 아무 잘못도 없고 저기 있는데, 아, 그게 이제 저승에 왔으니까 너는 너를 부르지 않았는데 왜 왔느냐 하고는 되돌려 보내고 오히려 매장을 하고 다 죽어 없으니까 시집 없으니까 너는 방생을 갖다가 시켜서 너는 진천에 가서 살아라. 이렇게 해서 진천이 그게 생거 진천이야. 진천이라는 뜻이 그렇게 되더라.
내가 잠깐 설명할게. 원래 사과용인 생거진천은 어떻게 내려오냐면 어떤 부인이 용인에서 살다가 남편이 돌아갔어. 대가를 해갔어. 진천으로. 이게 진천에 가서 아들을 또 낳았어요. 그러니까 서로 효성이 지극해가지고 양쪽 아들들이 서로 모시겠다는 거예요, 어머니를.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는 소리가 내가 와서 여기 와서 어린 자식을 낳았으니까 살았을 때는 진천에 살고 죽어서는 내 신주를 너희 큰 먼저 원 아들 너희들이 가서 날 제살 지내라. 그게 생거진천 사고용인이라는 저 말이 있고, 또 하나는 진천이 살기가 좋고 용인은 산소자리가 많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가 있고, 거기서 하나 더 첨부해 얘기를 하면 여기 경기에는 생거포천 사과장단이라는 말이 있어요. 한수이북에는. 거기도 비슷한 얘기야. 이 포천에서는 인물이 많이 나고 산소짜리 명당은 이 장단 많다는 거예요.
이게 오래돼서 하나 전설로 전해온 이야기니까 이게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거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설도 있고 이런 설도 있고, 여기에 적어 놓은 거는 이제 아까 내가 이야기한 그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더라고 이게.
잠깐 코멘트. <laughs>
이게 아니고 요거는 실제 사진을 찍은 거야.
아.
거기에 버스 정거장에 버스 정거장에 겨울 풍경을 갖다가
아픈 데는 머리털이 아프지.
남상현 동우가
거기에 담아놨어요.
박사가 100개.
눈이 왔을 때 겨울이 이렇게 됩니다.
부산 저 거쳐서 올라와서 부여로 해가지고 뭐 진천까지 온 얘기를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여름에 가서 이 풍경을 볼 수 없으니까 내가 이걸 거기 정거장에 사는 거야.
80이 됐다.
동우들한테 사진과 같이 설명하고 있어요.
마을에 들어가면 마을 들어가면
80이 됐다.
자, 오늘 저 평리역 와서 냉면 먹는 중인데 김서도 씨가 건배사 할 겁니다.
앉아서 하세요, 앉아서. 말도 모르고 이해를 해주세요. 자, 우리 국건회 우리 원삼들 항상 건강하고 또 하늘로부터 자천의지하기를 빌면서 건배하겠습니다. 건배!
아, 그랬어.
짱 안 하고.
평리역에서 오늘 냉면으로 하고 현충원으로 갑니다.
여기도.
그 예의상 왼손으로 받는 거는 말이야. 예의에 어긋나는 이야기야.
어저께 차경원을 갔더니 입구에서 전부 마스크를 하나씩 주더래.
여보.
들어갈 때 다 줘.
어?